아, 어떡해. 아, 완전 망했잖아.
어쩌겠어. 공부한 만큼 나오는 거지.
아이씨. 빨리 T야?
딱 붙었다.
딱 붙었다.
하지만 네가 가장 붙고 싶은 건 따로 있잖아. 딱 붙여드리겠습니다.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올 겨울도 스타일리시하게. 스타일리시하게 취업으로 연결하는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일자리 플러스 센터.
창의와 혁신, 미래를 향한 끝없는 도전과 열정, 협력과 융합을 이끌어내는 포용력.
아, 왜 이래? 왜 멈췄어? 데이터 무제한. 무제한으로 취업을 연결하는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일자리 플러스 센터. 진한 풍미의 콜롬비아 원두향. 원두향과 함께 취업으로 연결하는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Aiutare salatamente nella preparazione al lavoro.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와, 시원하다. 시원하게 취업으로 연결하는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 빵 터지게 취업을 연결하는 가톨릭관동대학교 대학 일자리 플러스 센터.